저는 조만간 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요즘에 이 답답한 것들을 다 벗어던지고 저는 오지로 떠납니다. 제가 이제 저번 방송 때 오지로 떠난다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로 제가 어떤 오지로 떠날지 여러분들이 맞춰주시는 건데요. 그 맞추시는 분들에게 제가 무려 20분, 10분에게는 피자, 10분에게는 치킨 쿠폰을 드릴 겁니다. 후보를 드릴게요. 1번 정글의 법칙, 이집트, 호주, 제주도, 5G. 와, 정말 알 수 없다. 시작! 정법으로 제가 또 갈 수도 있고 이집트도 굉장히 좋죠. 제가 요즘에 이제 너무 답답해서 떠나고 싶어요. 어딘가로 훌쩍훌쩍. 아니, 너무 편집자들이 일관적으로 2번을 미시는 것 같은데 이집트일 수 있지. 정답 써도 될까 모르겠네. 아, 편집자들 자꾸 힌트 주지 마세요. 그 아까 얘기했던 그 얘기 하면 안 돼. 내가 볼 땐 지금 <laughs> 채팅창 너무 웃겨. 이거 사실입니까? 아니, 답을 뻔히 다 가르쳐주는데. 자, 마지막 카운트다운 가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땡! 자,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689, 690명, 700. 자, 마감! 우리 편집자들이 밀어붙였던 이집트. 아, 진짜 투표했어, 얘네. 야, 너네가 정답 맞추면 어떡해. 편집자들 믿고 무려 59분이나 5G를 투표하신 분이 무려 597명. 정답은 5G입니다! 자, 어쨌든 오늘 저희 퀴즈는 바로 5G입니다. 5G 된다고 생각해봐요. 나리지 여러분들이 그냥 실시간으로 delay 없이 그냥 볼 수 있는 거예요. 야방이 자유로워지면 24시간 윰댕님 하루 컨텐츠 찍어도 되겠다. 증강현실이요. 초증강현실 MMORPG 나오면 좋겠다. 5G면 4K 영상도 진짜 빠르. 와, 대박! 여기서 5G를 향하면 고성능 인공지능 사물 인터넷 자율주행 자동차가 실시간으로 가능해집니다. 헐. 5G 드론 사용해서 4K로 공중 영상 찍으면 멋지겠다. 헐. 여러분 그동안 LTE로 답답하셨습니까? 더 이상 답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겐 5G가 있으니까요. 아마 3월 정도에 방송에서 그 서비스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또 재미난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정말 엄청날 겁니다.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